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픽셀 건 쓰리디 해볼 거예요. Oh my god. Oh my god. 로딩 더럽게 안 되죠? 역시 그럴 줄 알았어. 자, 상인. 돈 없어. 안해. 자, 지금 바로 전투를 해보기 전에 음, 베타 저거 뭐야? 클랜 이제 새로 생겼나 보네요. 크, 특수기공대 권총. 크, 이게 나. 근데 미니건인가 저게? 우와, 모니 스컹크. 크크크. 더. 자, 더럽다는 뜻. 더럽. <laughs> 뱀. 훈련. 아, 훈련하는데 돈이 왜 이렇게 많이 필요해? 뭐야, 어디 갔어? 우화집. 예예예. 예. 희귀, 희귀. 음, 얘는 또 뭐야? 위대한. 위, 얘도 위대한. 이거보다 더 높은 건 없네. 그럼 원숭이 간다. 손오공! 장착. 바로 가보자, 그러면. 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삐리삐리 뿌. 상자 열고 가보자. 상자 부품이라도 얻자. 운 좋은 사람? 왜? 왜 운이 좋아? 아, 저거 전설 아니야? 이거? 당일 의상품. 보석 아껴야 돼. 바로 가겠습니다. 교전. 자, 디제이. 아, 내가 가장 싫어하는 맵인데? 괜찮습니다. 저 원래 랜덤을 뛰거든요. 랜덤 맵, 랜덤 맵 교전에 뛰거, 뛰기 때문에 이것쯤이야. 그냥 배틀그라운드 한다고 보면 돼. 다음에 배틀그라운드 영상도 찍어볼게요. 지금 제 핸드폰에 지금 배틀그라운드 영상이 있기 때문에.
여기 있군요. 한 대 때려주고. 얘 로켓 런처. 얘 위로 올라갈 데가 없잖아, 여긴. 그렇기 때문에 얘는 그냥 로켓이, 로켓 런처는 그 놀이, 지, 죽음의, 어, 따라가자, 얘. 백, 뭐야. 누구 있, 죽어. 오케이. 피 없는데? 미친. 어, 여기 아래 내려갈 수 있다. 원래 이거 아래 내려가는 거 없었는데 업데이트 됐나 보네. 어, 이거 돌릴 수 있나? 응, 못 돌려. 그냥으로 안 됩니다. 연타하거나 꾹 눌러야 돼, 계속. 어, 뭐야. 어디서 나랑 똑같은 총 들고 있는 소리가. 나는 체력! 뭐야, 얘. 헉, 허걱. 일단 얘가 공격력이 좋기 때문에 얘 죽일 수 있겠는데? 잘하면? 어? 방어막. 죽어! 아, 얘 왜 안 죽어? 나보다 공격력도 적은데. 무과금. 이거 지겠다. 지겠다. 무기 바꿔, 무기 바꿔. 이런, 이런 애가 좋아. 이런 게 좋아, 이런 거. 자. 어. 업그레이드. 돈 없어, 씨. 자. 이게 낫다. 얘 전설이야? 얘는 위대한인데. 아이. 자. 어? 뭐야? 왜 죽었어, 나? 지뢰 밟았니? 드헉스? 원숭이 어디 갔어? 손오공. 어. 손오공. 저기로 가면 죽어요. 요거 닿으면 피 달아요. 갈 수 없구나.
경험치. 어. 더헉, 드헉, 뜨헉. 저 안 뛸래요. 안 뛰고 싶어요. 전혀 뛰고 싶지 않아요. 나가. 클라. 클랜이 생겼거든요? 클랜 한번 뭔지 한번 볼게요. 베타인데. 그래도 한번 볼게요. 자, 불러오는 중. 렉 때문에 이거 양해 부탁드려요. 그래서 클랜 이 점 영이라고 돼 있거든요. 음, 순위 시스템 이렇게 있군요. 그러면은 제작. 이거 나 만드는 방법이 없나? 나가는 방법은 아무래도 없는 것 같습니다. 과제, 갤러리, 세트, 저장소. 와우! 어우, 보석 짱 많아. 유후! 금, 보석, 상인, 무료 통화. 한국 게임이 아니라 <laughs> 번역 이상해. 캠페인은 또 뭐야? 그냥 둘러봅시다, 다. 시작. 안 해. 다음에 한번 저거 해볼게요. 이거 다음에 한번 해볼게요. 저거 알거든요. 자, 해봅시다. 파쿠르 시티 가볼게요. 파쿠르 시티 교전.
어, 뭐야. 처음부터 벌써. 후. 헤드샷! 아이씨, 헤드샷 못했어. 많이 달라졌어요, 이거. 저의 파쿠르 실력을 또 보여주도록 하죠. 여기 막혔네. 밑. 여기 들어갈 수 없어요. 아이씨! 저기로 가야 되는데. 저기 갔죠? 일로 올라가 줍니다. 저게 기지라고 보시면 돼요. 수류탄도 넉넉한데 수류탄은 잘 안 써요, 제가. 써놓고. 어. 야, 로켓 런처 나도 있... 로켓 점프 나도 있다. 로켓 점프 나도 있다. 얘 원래 네 발밖에 못 쏘는데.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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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졌다. 깔끔하게 패배해주는 클라스. <laughs> 깔끔하게 패배해줍니다. 강철 토너먼트. 강철 토너먼트에 남습니다. 해주고 오늘은 여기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이바이 바이 바이바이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러면은 브리.